그죠?
아니야, 뭐야, 같이 해야지. 같이, 같이. 우이, 같이.
루아야, 동생도 만지게 해야지. 응? 그냥 동생이 으잉 하고 울잖아.
오, 이거 봐, 이거 봐, 오, 이거 봐.
루아야, 동생이랑 같이 해봐. 울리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잉크포.
너도 동생 울렸지? 응. 너만 신나면 뭐해? 어? 어이구, 아가 운다, 아가 울어. 루아야, 미안해 해. 동생한테 미안해. 루아 사랑해 해줘.
웃는 거야, 지금?
<laughs> 갑자기 웃어. <laughs> 어떡해, 진짜. 응? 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왜 웃는 거야? 아, 루아가 숨차서?
아이고, 좋아. 안녕.
하자.
어, 어, 어.
또 물린다, 또 물린다.
물러. <laughs> 계속 계속 만져. 웬일이야, 진짜. 옳지, 옳지, 옳지. 동생이랑 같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한다. 인사해요.
우리 바람이 언제 클까?
금방 크지요. <laughs>